지금 헌법 존중 TF 말씀하시면서 뭐 이틀막 또 솎아내기 TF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. 그리고 민주당 이재명 정부가 수사할 조사할 자격이 있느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원인 제공은 국민의힘당이죠. 윤석열 정권이죠. 그러니까 왜 내란이 왜 일으켰습니까? 거기 내란에 왜 동조하셨어요? 그렇게 안 했으면 내란 가담한 공무원도 안 생겼을 테고 그러면 조사할 이유도 없죠. 내란 일으켜놓고 그 가담한 사람 조사하겠다는 걸 이틀막 한다고요? 참 어이가 없습니다. 그럼 뭐 친일 부역자들 반민특위 해산시켜서 그대로 부역하게 하고 자리보존 시켰듯이 내란 가담자들도 그대로 둬야 됩니까? 그러면 본인들의 과거를 생각해서 지금 두둔하시는 겁니까? 자, 헌법과 적법 절차에 따라 꼭 필요한 범위 내에서 과하지도 덜하지도 않게 신속히 진행하겠다. 이렇게 총리께서 발언을 하셨습니다. 적법 절차에 맞게 신상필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네.
그러니까 이것은 입법, 사법, 행정 등 모든 분야에서 내란을 정리하고 민생에 집중하기 위해서 필요한 일입니다. 지금 내란 동조자들이 승진하는 사례가 있었어요. 그러면 내란 동조하지 않았던, 가담하지 않았던 공무원들의 그 박탈감은 어떻게 책임지실 겁니까? 공직기강 확립을 위해서라도 꼭 필요한 일이다. 핸드폰을 들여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